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이준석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찾아뵙게 돼서 반갑고요. 예, 뭐로 들어오셨나요, 이 채널에? 이준석으로 검색.
이준석 씨는 당대표가 될 수가 없어요. 나와도 제가 찍으면 한 표, 두 표 나와요. 나이가 아주 어리다는 평이 많고.
바른미래당이 그리 미래가 없구만.
예.
아니 나이 어리다고 왜 안 돼요?
아니, 그냥 그건 제 생각입니다. 이준석 당대표 되면 63빌딩 업고 층계로 올라간다.
야, 이렇게 될 줄 내가 꿈에도 몰랐네요. 준석이가 당대표를 넘어서 나중에 꼭 대권에 도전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 63빌딩 약속은 뭐 현실적으로 지키긴 어려운 거죠? 네.
아, 지켜야죠.
아,
그 JTBC에서 그 대신 좀 생중계나 뭐 이렇게 방송을 해주는 조건으로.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한번 추진을 해볼게요.
네, 제가 당황해서 언급결에 한번 추진을 해보겠다고 했는데 그래서 또 한번 알아봤습니다. 빌딩 시설물 담당자에게 직접 또 한번 물어봤는데요. 이 계단 출입구는 보안 문제로 닫아놓기 때문에 일반인은 올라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 이거 좀 아쉽다고요? 그럴 리가요. 기회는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단 한 번 찾아오는데요. 바로 방금 전 말한 63빌딩 계단 오르기 대회가 있습니다. 매년 가을에 열리는데 작년에는 코로나19로 취소가 됐고 올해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개최가 된다면 10월 또는 11월쯤 열릴 거라고 합니다. 박 전 위원장님, 이 20살 가까이 어린 이 대표를 업어야 하는데 체력 관리 잘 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저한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게 뭔지 약간 느껴진 게 뭐냐면은 결국엔 젊게 만들어야 된다. 네, 생각이든 아니면 인재 풀이든지 간에.
네네네.
그래서 이번에 당대표 돼가지고 제가 박종진 비서실장 거느리고 해야겠습니다. 임명장 보낼 겁니다. 택배로 보낼 겁니다.
택배로 비서실장을. 그럼 일단 63빌딩을 내 층계로 올라가는 걸 또 JTBC에서 <laughs> 그렇게 합시다.
비서실장은 마음만 받도록 하는 걸로. <laughs> 준석이가 이 나라의 큰 좀 인물이 됐으면 하는 게.
네. 그나저나 계속 아까부터 준석이 준석이 그러는데 앞으로 호칭도 좀 신중해야 하지 않을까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